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칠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 아홉 시 구 분입니다. 어, 어제 미국은 다같이 좀씩 올라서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에스앤피가 한 영 점 사 퍼센트 선물 기준으로, 그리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상황은 이제 나스닥이 힘이 슬슬 빠져나가는 거예요. 언제부터? 칠월 십삼일부터 해서 나스닥이 슬슬 상대적으로 약세가 일단 시작되긴 했습니다. 아, 물론 아직까지 이 관성에 의해서, 관성, 앞으로 나갈, 앞으로 계속 밀고 나가는 이런 힘에 의해서, 아, 계속 일단은 뭐 지수가 하방 경직성을 보이면서 빠지진 않지만은, 일단은 흐름이 바뀐 거라면은 뭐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힘이 좀 빠졌다라는 거, 이게 약간 어떤, 음, 변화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젯밤에 이제 그래서 테슬라를 좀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테슬라가 실적이 장 마감하고 나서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서 보시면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그래서 사 분기 연속 흑자를 달성해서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 조건이 만들어졌다라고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나 춤추고 있네요. 그래서 현재 장 마감하고서, 어, 지금 현재 시간 외에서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말씀드렸다시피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뭐 실적이 얼마가 나왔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선반영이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 주식에서 제일 좋은 악재는, 아니, 제일 안, 그 제일 좋은 호재는 뭐냐면 주식이 싸다는 게 제일 호재거든요. 그리고 주식에서 제일 악재가 뭐냐면 주식이 올라서 더 이상 오르기 힘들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다라는 게 사실 가장 악재예요. 어, 상장 폐지 다음에 가는 악재겠죠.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뭐 제가 뭐 무슨 기술적인 분석 얘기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런 자리에서. 아, 여러분들 이건 사실 누가 봐도, 예, 누가 봐도 이거는 그, 이건 삘이 와야죠. 이거는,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 이건 뭔가 일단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나야 되는 게 좀 정상입니다. 아, 물론 뭐 더 오를 수도 있겠죠. 더 오를 수도 있는데, 최소한 이런 자리에서 내가 주식을 따라 들어가면 어떻게 될 거다라는 거는 그 인간의 본성으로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아무튼간 사 퍼센트 오른다고 해서 뭐 천육백 얼마지? 어, 천육백오십칠, 천육백육십이라 칩시다. 뭐 그런데 그렇게 갭상승 한다고 해도 그렇게 이 테슬라의 미래가 좋아 보일 것 같지는 않아요. 주가가 별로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어젯밤에, 어젯밤에 장중에 어떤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어, 장중에 나스닥 지수를 한번 쳐 올렸다가 이렇게 쭉 빠뜨리는 식으로 해서 고점 테스트를 할 줄 알았는데, 어, 그게 아니고 그냥 하루를 그냥 공으로 날려버렸습니다. 하루를 날려버리고 그 오늘, 오늘이 될 것 같죠? 보시면은 나스닥이 보시다시피 워낙 강했기 때문에, 나스닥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분명히 얘네 만천 스닥을 다시 한번 확인할 것 같은데, 만천짜리나 이런 자리를 분명히 다시 한번, 아, 최소 만천은 못 가더라도 만, 마, 뭐 만 구백 대는 한번 얘가 테스트를 하려고 할 텐데, 어, 근데 어제 보시면은 좀 테스트가 시원찮았거든요. 어제 보시면 적당히 이러다 마감했어요. 보시면 에스앤피 선, 저기 나스닥 선물에서 이 위에 부분에 거래된 흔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테스, 그 테슬라라든가 이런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이용해서 오늘 밤에 한 번 더 이렇게 시도를 하지 않을까, 한 번 더 고점을, 이게 결과적으로 고점 테스트한 건 아니니까 테스트 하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뭐 말씀드렸다시피 곧바로 자빠져도 이상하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뭐 이렇다 저렇다 제가 말씀드리긴 뭐하지만은, 아무튼 어, 그래서 오늘 밤에도 제 생각에는 한 번 더 좀, 어, 하방 보시는 분들을 좀 더 괴롭게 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뭐 요런 상황이고요. 주가가 잘 안 빠지는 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실적을 까봐야 되기 때문이죠. 그죠? 실적 보고 나서 뭐 주식을 팔든지 하자, 요런 심리들이 다들 있기 때문에 안 파는 걸 텐데요. 아, 이제 보시면은 사실상 어떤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는 거의 끝나갑니다. 오늘 밤에 아마존의 실적 발표하고 인텔의 실적 발표가 조금 그나마 좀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것일 것 같고요. 테슬라, 아니 참, 저 트위터도 오늘 밤에 발표를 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좀 중요한 기업들, 현재 주도주들의 실적이 이제서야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다음 주에도 뭐가 좀 많이 나와 있긴 하네요. 다음 주에도 보니까, 어, 다음 주에도 보니까 뭐 비자, 음, 뭐 있나? 어째 좀, 음, 페이스북이 또 다음 주 수요일이네요. 이십구일 날 에프오엠씨 회의 있는 날에 페이스북이 또 실적 발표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주도주들이 실적을 발표하고 있어서 그 전까지는 어떤 움직임을 크게 만들어내기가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래봐야, 그래봐야 다음 주인 것 같아요. 애플하고 구글이 다음 주 목요일이네요. 다음 주 목요일 삼십 일 날 실적 발표를 하니까 어쨌든 이래저래, 아, 이래저래 그 타이밍은 칠월 말로 맞춰줘, 일단 타이밍은 칠월 말 정도로 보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칠월 이십구일, 뭐 칠월 삼십일 요 정도 때, 아, 그 정도 때를 좀 어떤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잠재적인 타이밍으로 보고 있어야 되지 않나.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 회의까지 기준으로 하면 이제 오 거래일 남은 거죠. 오늘 밤 미국, 내일 이렇게 해서 삼 일 더 해갖고 오 거래일 정도. 그 오 거래일을 잘 버텨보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좀 빠지는 거는 조금 좀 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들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그 사이에 나스닥 같은 경우 더 못 오르고 여기서 고점에 대한 뭐 저항을 확실히 확인한다면은 끝나고 나면 이제 개박살이 나는 거겠죠. 실적 발표와 에프오엠씨 회의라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들이 다 끝나버리면은, 그러니까 에프오엠씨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에프오엠씨하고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다 나와버리는데, 아, 그렇다면 여기까지 올려버린 어떤 그 재료의 상실, 선반영, 요렇게 요런 자리에서 그런, 그런 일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딱히 뭐 차트 같은 거는 뭐 굳이 뭐 더 볼 건 없을 것 같고, 한국장, 한국장 상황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웬일로 지금 또 장대음봉을 뽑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거는 연속성이죠. 예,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 도대체 어제 미국이, 어제 미국 하락하면은 한국은 오르고요. 미국이 상승 마감하면은 한국은 또 빠지는 이런 웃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평상시 같으면은 제가 되게 그 목소리를 크게 하면서 야 이거는 너 추세선을 붕괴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laughs> 그냥, 그냥 지금 차분할랍니다. 왜냐면은 뭐 요즘에 뭐 추세선을 그어놓고 그 추세선을 붕괴시키던 돌파한 척하든 이렇다 할 반응이 없어요. 원래는 예전 같으면은 어떤 기술적 추세선이나 이런 걸 돌파하거나 안착하면은 막 난리가 나서 변동성이 터지는데 요즘, 요즘 시장이 꾹꾹 참고 있거든요. 자, 현재 어쨌든 오늘 모습을 보시면요. 추세선 요렇게 그어놨어요. 선물 차트 한번 봅시다. 아, 뭐 요런 거나 보면서 하루하루 그냥 이제 지내는 거겠죠. 자, 여기서 고점에서 내려오는 요런 추세선이 있었는데 요건 이제 돌파 안착했습니다. 돌파 안착했는데 현재 지금 이 돌파 안착한 거를 다시 아래로 하향 돌파하고 있고요. 이걸 이제 이게 이거 붕괴시키고 다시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밑에서 올라오는 지지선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유월 십오일 날 기준, 그리고 저기 그 칠월 십일 날 기준 저점으로 해서 이렇게 추세선 두 개를 그어놨는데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삼각 수렴형 끝자리에 와 있습니다. 무슨 일이 터질 수 있어요. 무슨 일이 터질 수 있는데, 그러니까 변동성이 폭발할 수 있는 자리까지 다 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더러운 세력들이 참고 있는 거죠. 미국이, 우리 큰형님이 아직까지 강하니까 우리 좀 더 참아보자, 참아보자 하면서 변동성 터지고 싶은 거를 막 꾹꾹꾹꾹꾹 지금 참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 보시면은 자, 위에서부터 내려오던 이런 추세선이 하나 있었죠. 이 추세선 위쪽으로 돌파 안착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원래 평상시면 돌파 안착하면 와 대박이다 하면서 위쪽으로 쭉 날아가는 게 맞겠죠. 근데 위쪽으로 못 날아가는 게 말씀드렸다시피 구십육, 이백구십육이라는 어떤 저항을 지금까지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점이 강, 일단 가장 큰 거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거고, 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요 아, 아래에서 올라오는 요 추세선이 지금 나름 어떤 이 증시를 받쳤던 중요한 그 지지선이거든요. 근데 일단 물론 종가가 중요합니다. 오늘도 아래 꼬리 달고 올라가 버리면 의미는 없지만은 현재 종가상으로는 보시면은, 아, 종가상이 아니고 현재 상황으로서는 지금 이 밑에 내려오는 이 추세선을 매우 가볍게 일단 하향 돌파를 하고 있거든요. 매우 가볍게 깨버렸습니다. 일단은 별로 좋지는 않은 거죠. 그죠? 위쪽으로 이백구십오, 이백구십육 이틀간 도전했는데 못 오르니까 일단 아래쪽으로 추세선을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얼마나 더 붕괴시킬 수 있을지 봐야 되고, 하필 지금 이 자리는 뭐냐면 위에서 내려오던 이 추세선, 이 며칠 전에 칠월 이십일일 날 돌파 안착했잖아요. 돌파 안착했으면 이 자리 계속 지켜줘야 되는데 지금 일단 밑으로 내려오고 있다는 것도 솔직히 별로 좋진 않은 소식이고, 주식 상방을 보시는 분한테 별로 좋진 않은 소식이고요. 그러니까 원래 터지면 터져야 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장대봉이 막 나와야 되는 자리인데, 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우리 아직 옵션 양매도 포지션 청산 안 했거든 이러면서, 어, 그래서 그냥 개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쨌든 언젠간 가긴 가야겠죠. 근데 일단 위쪽으로 한계가 보이니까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했다라는 거. 종가가 중요합니다. 어쨌든 오늘, 오늘 이러다 아래 꼬리 달고 쭉 올라가 버리면 의미 없는 거고요. 솔직히 왜 빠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모든 악재는 다 무시하고 호재만 반영하는 상황인데, 글쎄요, 어제 그 미중 무역 갈등이, 미중에 대한 미중 패권 갈등이 조금 더 심화가 돼서 한국이 빠지는 걸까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하여튼 빠지고 있고요. 어, 옵션 모양들 보시면 여러분들 오늘 풋옵션 요렇게 마감하면은 살아나는 거겠죠? 이건 좋은 모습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그림이겠습니까? 삼 거래일 동안 저점에 대한 지지력을 확보한 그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풋옵션이 살아날 가능성도 있겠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콜옵션 쪽도 문제예요. 사실 지금 되게 시장이 그 미지근한 게, 보시면은 콜옵션이 딱 딱딱한 박스권에, 완전 딱딱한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이거를 상향하기도 이걸 하향하기도 어려운 그런 모습이라서 뭐가 잘 안 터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지금 현재 박스권이라는 거, 콜옵션 박스권, 콜옵션 박스권이 해결이 돼야 어딘가로 가겠죠. 아무튼 콜옵션 박스권이라는 거 생각하시고, 예, 그래서 이 콜옵션 박스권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어떤 변동성이나 대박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일단 들고 있습니다. 에, 어쨌든 그래도 프로, 풋옵션이 이렇게 죽지 않고 살아난다면은 결과적으로, 음, 콜옵션도 어느 정도 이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겠죠. 예. 풋이 계속 살아나면 콜이 버틸 수 있을까요? 콜이 박스권을 하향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세력들이 풋옵션을, 풋옵션을 살리는 이익이 훨씬 더 크다면은 이제 그때는 콜옵션을 갖다 버릴 수도 있겠죠. 그땐 콜옵션을 죽여버릴 수도 있을 겁니다. 아무튼 요런 얘기 정도 드렸고요.
예, 중국장 오늘 반응이 저는 굉장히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장이 제가 안 그래도 어젯밤에 영, 어젯밤에 저기 중국 증시 보여드린 데 놓고 그 안 보여드리고 그냥 쓱 넘어갔더라고요. 어제 중국은 상해종합인데요. 이렇게 일단 윗꼬리를 달고 밀려줬거든요. 밀려줬어요. 그리고 어젯밤에 일단 아시다시피 뭐 대사관, 뭐 대사관 뭐 철수해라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일단 악재가 나와야 될 자리에서 나왔어요. 근데 모르죠. 이번 지금까지는 악재를 무시했는데 이번에는 악재를 반영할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상해종합이나 중국 증시들은 일단 어제 이렇게 윗꼬리를 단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반등의 끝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일단 하게 만들거든요. 지금 이게 워낙 미친 듯이 상승했던 폭등했던 자리라서 이렇게 윗꼬리나 음봉에 상당히 취약하게 되는데, 일단은 이게 쌍고점일 가능성도 일단 열어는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제법 심상치 않게 많이 올라왔었고 많이 올라왔던 만큼 많이 밀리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좀 가능성을 생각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오늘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만은 저게 쌍고점일 가능성도 열어놔야겠다. 그죠? 이건 에이오십인데 에이오십도 비슷합니다. 여기 어딘가가 쌍고점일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어제 밀린 게 어쨌든 심상치 않다는 생각입니다. 어제 저렇게 밀릴 수 있을까라는, 어, 그죠? 선전은 물론 좀 강하게 강한데 어쨌든 얘도 이 자리가 쌍고점일 가능성도 일단 열어놓으셔야 되겠다. 그죠? 중국장. 중국장은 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제였나요? 어제였나 이틀 전이었나? 그 나스닥이, 나스닥이 그 보시다시피 요 자리에서 제가 칠월 이십일일 날 그 칠월 이십일일 날 에스큐큐큐 조금 일단은 초도 물량을 좀 확보를 한, 했는데 조금 샀는데요. 이십일일 날 이 나스닥이 고점 확인 일단 한번 했잖아요. 쌍고점이 나와버렸잖아요. 일단 못 넘고. 이게 물론 완성된 건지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중국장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쌍고점을 확인하는 과정을 지금 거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홍콩은 폭락했고요. 아무튼 상해종합 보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그러니까 나스닥이 이렇게 윗꼬리 달고 쌍고점 나오는 모습 나오니까 상해종합이나 중국 지들도 이렇게 윗꼬리를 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니냐. 결과적으로 요즘 전 세계 키워드는 동조화거든요. 그죠? 어디, 어느 한 놈이 맛이 가면 다 같이 줄줄이 맛이 가는 거라서 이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밤까지 우리는 한 번 더 그 미국장에 대한 미국장 고점 테스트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고, 네, 뭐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 이런 식으로 종가까지 이렇게 쭉 밀어버리면 굉장히 안 좋겠죠? 네, 추세선 다 붕괴시키고 완전 아래로 내려오는 거니까, 풋옵션 살아나는 거니까. 자, 하여튼 이런 모습들 보여드렸고, 궁금한 건 리플 남겨주시고요. 아, 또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